원래는 자, 예를 들면 추월하려고 악셀 밟으면 웅 하면서 힘을 딱 모은 다음에 팍 밀고 나가거든요.
네. 예. 예.
지금은 밟으면 조용하게 그냥 쑥 가솔린차 그 악셀 밟아가지고 추월할 때처럼.
예, 예.
제가 원래 요 전에 타던 차가 그 신형 지팔십 있잖아요.
예. 예, 예. 아, 가솔린?
그거였는데, 예, 가솔린 그 이 점 오 터보 그건데
예, 예. 예, 예. 네, 알아요.
거의 그 정도 느낌입니다 지금.
<laughs> 아, 그러면 또 이제 시청자분들이 어, 짜고 사기치냐, 뭐 이렇게 또 얘기하니까.
예. 예. 아, 진짜. 그러고 제가 또 벤츠 이삼오공 그것도 있었는데 두 대를 같이 갖고 있었어요.
예. 예. 예.
그러다가 그 지팔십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체로키 가져왔는데
예.
지금 이 차 타면서도 불만이 하나도 없었어요. 그냥 너무 너무 만족할 정도로 좋은 차인데
예, 예, 예. 예.
사랑하는 차니까 이런 좋은 게 있다 하니까 한번 또 해보고 싶어서
네. 아, 예, 예.
오래 탈 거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했는 건데, 야, 이거 뭐 체로키 가솔린이 이런 느낌이 아닐까 이런 느낌이 싹 드는데, 예.
예. 예. 아, 그래요. 아, 그걸 안 타봐가지고 참, 아, 그, 하여튼.
저도 뭐, 예, 그랜드 체로키 가솔린 안 타봤습니다.
<laughs> 아, 예, 예.
예. 근데 이제 디젤 같은 느낌이 전혀 없고,
어. 예, 지금은 이제 거의 백 퍼센트 올라왔어요. 제가 봐도.
예.
예.
아까 저는 차, 처음에 이제 운전해보라 해가지고 차에 딱 타가지고 시동 딱 걸었을 때 그때 버, 야, 차 완전 벌써 달라졌다.
예. 예. 아,
엉덩이하고 핸들에 딱 오는 진동이, 이거는 남의 차 타면 원래 자기 차하고 느낌 다르잖아요, 무조건.
예, 예. 예, 예, 예.
예. 그런 느낌.
아, 그러시구나. 아, 약간 뭐 마음에 드신다니까, 아, 저도 너무 보람이 있습니다.
예.
좀 이따 다시 또 말씀 나눌게요.